혹시 아침마다 이것을 드시고 있다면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놀랍게도 여러분의 밥상에 매일 오르는 이 평범한 음식이 소리 없이 당신의 뇌를 늙게 하고 혈관을 망가뜨리며 심지어 치매와 암의 위험까지 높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심코 먹었던 그 음식이 여러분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 식사 잘 챙겨 드시나요? 아침 식사는 보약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첫 끼니는 우리 건강에 정말 중요한데요. 하지만 언제부턴가 아침밥을 거르는 게 다이어트나 간헐적 단식의 일환인 양 여겨지거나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때우는 게 쿨하게 인식되곤 했습니다. 혹은 바쁘다는 핑계로 빵, 우유, 시리얼 등으로 간단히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알고 계셨나요? 아침을 먹지 않는 것은 몸의 노화를 앞당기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키며 성인병 위험을 높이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들은 혈압, 당뇨, 각종 혈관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높죠. 난 배가 안 고픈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혈당 스파이크는 오히려
두세 시간 뒤 더 심한 배고픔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위해 아침 공복에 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5가지와 독이 될 수 있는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의사들도 추천한 건강한 식단 모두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들. 먼저 아침 공복에 우리가 흔히 먹지만 사실은 건강에 좋지 않은 독이 될 수 있는 음식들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흰쌀밥과 정제된 탄수화물, 흰빵, 시리얼, 냉면 등. 한국인은 밥심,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흰쌀밥이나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흰빵, 설탕이 첨가된 시리얼, 심지어 냉면 같은 음식은 공복에 섭취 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이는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하여 장기적으로 당뇨병 위험을 높이고 식곤증과 무기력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콜라를 3리터씩 마시던 당뇨 환자분의 사례처럼 냉면 역시 시원하고 맛있다고 국물까지 다 마시면 혈당 관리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단음료, 커피에 시럽, 과일 에이드, 다당 요구르트 등.
많은 분들이 아침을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시죠. 여기에 시럽을 추가하거나 과일 에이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액상 요구르트 등은 그야말로 액상과당 폭탄입니다. 우리 몸은 물인 줄 알고 마시지만 엄청난 양의 설탕을 한 번에 섭취하게 되죠. 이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뿐만 아니라 중독성이 강해서 끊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심지어 과일 주스도 통째로 갈아 마시면 과당 섭취량이 많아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컵라면이나 튀김 감자 등 가공식품. 바쁘다고 아침에 컵라면으로 때우는 경우도 있는데요. 컵라면이나 튀긴 감자 등은 고열량, 고나트륨, 그리고 트랜스지방이 많아 우리 몸에 매우 해롭습니다. 특히 감자를 튀길 때 나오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은 우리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공식품들은 영양학적 가치가 낮을 뿐만 아니라 소화에도 부담을 줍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잠자는 동안 비어있던 위에 큰 부담을 주고 혈당과 혈관 건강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될 수 있으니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아프지? 라고 생각하기 전에 내 아침 식탁을 먼저 점검해 보세요. 아침 공복에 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5가지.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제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엄선한 아침 공복에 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5가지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식 1. 미지근한 물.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미지근한 물입니다. 우리는 자는 동안 땀, 호흡, 소변 등으로 약 500ml에서 1리터 정도의 수분을 손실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하고 혈액의 점도는 끈적해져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데요. 이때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셔주면 밤새 끈적여진 혈액의 점도를 낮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몸속 독소와 노폐물 배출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위장 운동을 부드럽게 시작하게 하여 변비 해소에도 탁월하죠. 찬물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꼭 미지근한 물을 선택하시고 특히 고혈압이나 뇌혈관 질환을 겪었던 분들은 뇌혈류량 급증을 막기 위해 5분 이상 시간을 두고 한 모금씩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입속을 물로 한번 헹군 뒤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식 2. 계란. 두 번째는 간편하면서도 영양 만점인 계란입니다. 계란은 종합 비타민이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 인, 철분, 비타민 A, E, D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특히 고품질 단백질은 잠자는 동안 저하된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점심 식사량 조절에도 효과적이며 레시틴 성분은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뇌를 깨우는 데 최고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을 이용해서 조리해도 영양소 파괴가 적으니 삶거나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고 전날 삶아두면 바쁜 아침에도 아주 간편하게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음식 3. 귀리, 오트밀, 통귀리.
세 번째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귀리입니다. 귀리의 가장 큰 장점은 풍부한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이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감소시켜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며 장이 예민한 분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저포드맵 식품입니다. 시중에 파는 오트밀 중에서도 가공을 최소화한 압착 귀리나 통귀리를 선택하고 설탕 등 첨가물이 없는 무가당 제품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요거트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과 함께 드시면 영양도 맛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음식 4. 콩밥, 현미콩밥. 네 번째는 한국인의 밥심을 건강하게 채워줄 콩밥, 특히 현미콩밥입니다. 현미와 콩은 모두 복합탄수화물과 풍부한 단백질, 그리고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흰쌀밥과 달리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오랜 시간 포만감을 유지시켜 혈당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콩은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고품질 식물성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당뇨병 학회에서도 건강한 식단으로
콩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현미콩밥이 부담스럽다면 흰쌀밥에 병아리콩이나 완두콩을 소량 믹스하는 것부터 시작하여 점차 현미와 콩의 비율을 늘려보세요. 전날 현미와 콩을 불려두면 더욱 부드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부나 낫또 등을 곁들이는 것도 좋은 단백질 섭취 방법입니다. 음식 5. 블루베리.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작지만 강력한 영양의 보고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당지수가 낮아 혈당 관리에 부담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기능 개선, 기억력 향상, 시력 보호, 그리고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저포드맵 식품으로 신맛이 강하지 않아 속쓰림이 심하거나 장이 예민한 분들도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공복에 섭취하면 항산화 성분의 효과가 더욱 증폭됩니다. 생과일 블루베리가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학적으로 훌륭합니다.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레몬즙과 소금을 약간 섞어 갈아 마시면 맛도 좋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 공복에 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5가지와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몸과 뇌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하고 면역력 강화, 위장장애 예방, 학습 능력 향상, 스트레스 감소 등 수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처럼 지금 이 순간의 작은 노력이 5년 뒤, 10년 뒤 나의 건강을 좌우할 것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몰라서 놓치고 있던 아침 식사, 이제는 현명하게 선택하여 매일매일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의 최고의 방법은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내 몸에 맞는 건강한 음식 잘 챙겨 드시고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